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303쪽에 있습니다. 우리 드라마 바이블을 함께 듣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2장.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하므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은 AD 49년경 예루살렘 총회가 열렸을 때 바울이 제3차로 예루살렘을 방문하여 교회 지도자들과 회담하는 장면입니다. 그는 베드로가 유대인의 전도자인 반면 자신은 이방인의 전도자로 부름받아 그 사도직이 교회의 공적으로 인정받게 되었음을 설명합니다. 이어서 11절부터 14절까지에서는 율법의 행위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베드로를 자신이 책망하였었던 과거의 일을 기술함으로써 아무리 수석 사도라고 하더라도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이 구속의 진리를 훼손하는 자는 책망받아 마땅하다라고 주장합니다. 나아가 15절에서 21절까지에서는 다시 한번 강조할 때 율법의 행위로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오직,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만 구원받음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자신의 사도권을 주장한 이유가 그저 자신을 변호하고 스스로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이 이신칭의 이 원리를 입증하기 위해서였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전체적인 내용을 토대로 이제 한 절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아멘. 여기서 거짓 형제들이란 바로 유대 율법주의 성도를 가리킵니다. 바울이 그들을 거짓 형제라고 부르는 까닭은 그들이 비록 한 교회에 있는 성도이지만 율법주의를 계속 고집함으로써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복음의 본질을 훼손시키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들어왔다라는 말은 남몰래 들어오다, 옆으로 살짝 침입하다 라는 의미로 대놓고 확실하게 눈에 띄게 들어온 것이 아니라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조심히 침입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거짓 형제들은 가만히 들어왔을까요? 남몰래 침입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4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를 빼앗아 우리를 종노릇하게 하고자 가만히 들어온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복음은 인간을 죄로부터 완전히 해방시켜주며 새 생명과 참 자유를 줍니다. 그런데 이 율법은 겉으로 보기에는 마치 죄에 대한 경계심을 갖게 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큰 유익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율법주의자들은 우리를 위한 것처럼 말하나 가만히 들어와서 결국 믿음의 복음 안에 있는 자유를 빼앗아 버리고 그리하여 우리를 죄에 얽매여 죄의 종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 율법과 율법주의는 다릅니다. 주의라는 것은 굳게 지키는 주장이나 방침이라는 뜻으로 그것만 무조건 옳다고 굳게 믿고 그것 아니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신념을 가리킵니다. 고로 율법주의란 율법만 무조건 옳고 율법이 아니면 절대로 안 된다, 율법 아니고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주의자들은 계속해서 율법이 정한 규례와 행위만을 강조하며 다른 성도들을 향해서도 율법의 잣대를 내밀어 성도들에게 새 생명과 참 자유를 가져다주는 복음의 가치를 빼앗고 여전히 인간을 율법 아래 묶어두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성도들로 하여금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식 속에 항상 시달리게 만들고 괴롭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 율법주의자들을 가리켜 성도의 자유를 빼앗고 오히려 성도들을 죄의 종으로 만드는 거짓 형제들이라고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율법주의자들은 항상 가만히 들어옵니다. 4절의 말씀 그대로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가만히 들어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나를 위해 주는 것 같고 나를 걱정해 주는 것 같고 나의 신앙의 유익을 위해 조언하고 권면해 주는 것처럼 가만히 들어옵니다. 그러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해? 너 교회 다니면서 그 정도밖에 안 돼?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 하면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죄의식 속에 시달리게 만들고 괴롭게 만들어서 결국 복음 안에 있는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며 늘 항상 죄책감을 가지며 살아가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아예 다른 사람의 말이나 조언에 대해서 귀를 닫는 게 상책일까요? 그 방법에 대해 바울은 16절에서 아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제가 이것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공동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비교해가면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이는 길이 율법을 지키는 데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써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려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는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중보자 되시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만큼은, 이 사실에 대한 믿음만큼은 절대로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너 예수님 믿는 사람이 왜 그래? 너 성경에 써 있는 거 다 못 지키잖아. 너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성경도 안 읽고 기도도 안 하면서 예수님 믿는다고 할 수 있어? 라고 율법주의자들이 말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오히려 당당하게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율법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받았고 율법을 지킴으로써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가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도 위하지도 않는 율법주의자들이 던지는 말 한마디에 괜히 상처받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계속해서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용인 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확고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바울처럼 20절의 말씀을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20절의 말씀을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고백 너무나 유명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말씀만 들었을 때 우리의 생각에 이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고백, 나는 감히 말 한마디조차 내뱉을 수 없는 바울만의 고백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 고백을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율법의 행위, 자신의 열심 때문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이 믿음, 즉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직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이 있었기에 바울은 20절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아무런 자격 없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께서 죄인인 나를 의롭게 여겨 주셨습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이 예수님 덕분임을 믿습니다 하는 이 고백 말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 절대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연약해지고 흔들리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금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말씀 기억하며 가만히 들어오는 율법주의자들의 말에 쉽게 상처받고 흔들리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믿음 절대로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이 믿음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는 죄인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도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다음으로 가정을 위해 기도하실 때 군에서 복무하거나 해외 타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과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만남의 복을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신변을 보호하여 주시고 가정을 책임져 주시며 선교사역에 필요한 모든 것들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금 인도네시아 바탐섬에서 선교하고 있는 우리 청년부 해외 단기 선교팀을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여정 마치는 날까지 끝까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예수님의 사랑과 향기가 묻어나오게 하옵소서. 사회를 위하여서는 북한 땅의 악한 정권이 무너지고 주님의 복음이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로 설 수 있도록 통일 한국을 이루어 주옵소서. 나아가 우리 모든 환우들을 위해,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 그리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의인이라 칭함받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율법주의자들은 가만히 우리를 들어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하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를 진심으로 아끼는 것처럼 보이고 조언하고 권면하지만, 하나님, 그러나 율법주의자들은 그 마음 가운데 말 그대로 율법의 잣대를 내밀어 우리의 복음 안에 있는 참 자유를 빼앗아 갑니다. 하나님, 저희들 율법주의자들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지 않게 도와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굳건히 승리하며 살아갈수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 절대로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모든 믿음을 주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군에서 복무하고 있는, 또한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자녀들과 가족들, 하나님 머나먼 곳에서 외롭지 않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고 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더하시고 만남의 복을 더하셔서 하나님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그 선교 사역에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 아버지 필요한 모든 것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공급하여 주시되 특별히 가정과 자녀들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네시아 바탐섬에서 선교하고 있는 우리 청년부 해외 봉사 선교팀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제 내일 아버지 귀국하게 될 텐데 하나님 오늘 그날까지 모든 일정 가운데 성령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팀의 말 한마디를 통하여 선교팀의 행동을 통하여 아버지 그 땅 가운데 복음의 향기가 묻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 통일한국으로 이동하게 도와주시고 오직 복음 안에서 통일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환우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그 아픔들을 모든 질병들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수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오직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간증하며 살아갈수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외에도 말 못할 고민으로 인해 아버지 아파하고 있고 또 아버지 끙끙 앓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직접 나서 주옵소서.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훨씬 더 놀랍고 완벽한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